오른발. 자, 굴릴게요. 줬어. 그럼 달라고 해, 이쪽으로. 주고 형 어떻게 해야 돼요? 헤이. 여기서 리턴을 줬어. 주고 수비가 여기 있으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리턴을 주는 걸 거 아닌가요? 맞죠? 수비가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사람을 사이에 두고 리턴을 받아야 돼요. 근데 볼이 와서 리턴을 줬는데 그냥 이러고 뛰어가. 여기 도착해서 몸을 돌려. 줘. 이게 될까요? 시합장에서?
Feinting을 써요.
Feinting이 아니라 몸을 돌려서 받아야죠. 왔어. 리턴 냈으면 이렇게 가면 되잖아. 그대로. 이, 이거 쉽잖아요.
음.
그러니까 쉬운 걸 선택해야 되는데 자꾸 형 어렵게 하잖아. 쉽게 말하면 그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볼을 리턴을 주고 이렇게 뛰어가서 도착해서 몸 돌리는 선수 봤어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수비를 주고 볼을 받을 때는 줬으면 수비를 피해서 받을 생각을 해야 돼요. 그게 일 순위.
오케이?
볼 끊기면서 팔 뺄기 할 거예요. 볼 끊기지 마요. 광수 형은 저 했던 거 똑같이 하면 돼요. 자, 천천히 처음에 리턴. 받았죠? 저기 줘요. 다시 받아, 리턴. 리턴 받아야죠. 아, 이쪽으로? 네. 자, 줘봐요. 그러니까 리턴을 주고 여기 주면 돼요. 자, 리턴을 받았어요. 받고 갔죠? 그럼 광수 형은 줄 거잖아요. 리턴 줘요. 움직여. 받아.
응, 여기 줘. 아, 여기 주고 다시 여기 리턴 받아주면 돼요. 맞아. 집중해서 나가지 말고 똑바로 잡히고 와야 돼. 돌아가면서 하는 거예요. 받아줘요. 논스톱으로 해, 논스톱으로 잡지 말고. 느리잖아요, 느리잖아. 네?
나한테 줘야 되는 거 알아.
아, 팔 뺄기 다 같이. 열 개.
아, 나 제가 못했는데.
아, 근데 어떻게 빨리 해요, 빨리. 빨리 시간 없어요.
아, 더 비비겠다. 알풀로 왔는데.
자, 시작할게요. 처음에 느리게 하잖아요. 느리게 하는데 미스나면 어떡해. 예, 리턴. 에이.
미안.
주고받아, 주고받아.
리턴.
미스하지 마요. 천천히 해. 이렇게. 받아줘요, 광수 형. 에이. 리턴.
리턴. 이건, 이건 이상한.
네. 받아주고, 계속 받아줘야죠. 광수형, 받아줘, 받아줘. 네. 받아주고, 광수형, 무조건 받아주는 거 생각해요. 아, 하지 말고, 자꾸 뛰어가지 마. 받아줘. 뛰어가지 말고 받아줘야 돼. 네. 받아주고. 어이구. 네. 받아주고, 광수형. 네.
자, 얘가 수비예요. 볼 줘봐요. 거기 있을 거죠, 두 명. 그럼 얘한테 주고 얘를 피해서 받겠죠. 그럼 얘, 얘를 커버해서 받아야죠, 이렇게.
아. 아. 얘, 얘도 쓰면 얘 두 명, 두 명.
여기 놓을 거예요, 이쪽에. 하나씩 놓을 거예요, 하나씩.
아, 두 개.
네.
두 개. 뭐가 우개인데?
대영이랑 생각한 게 좀 다른가 봐. <laughs> 야, 이게 아닌데요?
아, 한 명한테 도는 걸 생각해.
이러는데.
롤, 롤, 롤이랑 지금 똑같아.
네.
자, 잡는 거 없이 내가 만약에 누령한테 패스를 거지같이 주면 누령이 힘들겠죠? 그쵸? 그럼 어떻게 될까요? 미스가 나겠죠? 그럼 팔벽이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형이 <laughs> 말한 수비 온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원래 이게 다음에 하려고 그런 건데 형이 놓으라고 해서 놓은 거예요. 자, 광수 뒤로.
광수 화나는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살 빼주면 좋다니까.
자, 패스 빨리 안 해도 돼요. 대영이 형. 패스 세게 안 해도 되니까 정확하게만 해요. 오케이, 누령 시작. 오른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해요, 대영이 형. 에헤. 여기서 왜 글로 줘요? 여기서 받았으면 여기로 줘야지.
일로?
아, 이 사이로?
여기로 주고 일로 가서 리턴을 받아줘야지.
아 이건 패스미스는 아니다, 그지?
그러니까 얘네가 수비니까 얘네 사이사이로 주고 받으라는 거예요.
나는 아직 이거 어려워.
아 그리고 나서 일로 주는 거야.
그러니까 아 그러면은 주는 거는 안 정할게요. 안 정, 어디로 주든 아무 말 안 할 테니까 얘를 무조건 피해요.
아, 피해 다니라고?
어, 이해했죠? 더 쉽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요. 주고, 하고 받아주고, 벌리지만 마요. 아무 말 안 할게요. 벌리지만 마요. 네.
네. 너무 빨라, 빨라. 네. 네, 죄송해요. 네. 집중해서, 집중해서.
팔백이 할 거예요. 여덟 바퀴. 오케이. 형, 이쪽. 오케이. 네. 달라고 해. 어디다 달라고. 말을 안 해. 왜? 어디다 달라고 말을 해야지. 빨리 해요, 여기.
아니, 그게 아니라.
왜? 난 여기서 달라고 분명히 여기서 헤이 했는데 왜 일로 줘?
오케이.
빨리 해요.
헤이 소리는 안 들리긴 했어.
저번 주 안 하니까 다시 원상복구 되네.
대영이 형 솔직히 어떤 게 더 쉬워요? 수비 있는 게 더 나아요?
저는 이게 좀 더 나아.
나은 것 같아? 누리 형은?
아니, 나는 없는 게 나은 것 같아.
광수 형은?
뭐라고 했어, 태형이가?
<laughs> 형, 형 의견을 말해요.
아, 태형이 안 한 걸로 할래. 태형이 선택한 거 반대로 할래.
아니, 치울게요, 그럼.
자, 쉬었어.
없으니까 여덟 바퀴.
오케이.
아, 오케이.
진짜 이거 수비 없잖아.
오케이, 오케이.
없잖아. 그쵸?
아, 이거 훨씬 쉬웠다.
잡지 말고.
오케이.
시작 빠르게. 어디서 가라고 해. 네. 아, 뭐야. 계속 살려 죽이지 마, 죽이지 마. 네. 네. 살짝 죽여, 속도 좀. 보세요. 네.
네 바퀴 남았어요. 받아줘야지, 받아줘야지. 정수영 받아주고 가야지, 무조건. 주고 받아, 주고 받아, 주고 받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주고 받으면 돼. 두 바퀴, 한 바퀴, 무시 한 바퀴.
제가 저기 가면 끝나요?
아, 아, 아니, 안 받아줘요.
오케이, 끝.